연습장은 아까 원래 연습장으로 구호 외치고 시작합니다. 에이, 투리!
네.
연필 놓으시고 어, 이번 시간은 뭘 해야 되냐면 지금 어, 오 초 후에 그래프 몇 개를 그린 거야?
이게 여섯 개.
여섯 개를 그렸잖아, A, B를. 이 여섯 개 그래프를 하나의 그래프로 나타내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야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지금 무슨 그래프야? X축이?
시간.
시간이잖아. 이제는 시간 그래프로는 여섯 개를 다 못 그린단 말이야. 위치 그래프로 변합니다. 위치 그래프로. 몇 초 후에?
오 초 후.
오 초 후에 동시에 측정한 위치 그래프야. 그럼 이제 하나씩 살펴보자고. A부터 살펴볼게. A의 디원 막전위가 몇이야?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팔십. 그러니까 요 지점이 위치로 어디라고?
지원.
A의 디원 이렇게 되는 거야. 되나?
네.
그러면 A의 디투는 몇이야?
영.
여기잖아. A의 디투 어디에 있어? 그러면 여기가 요 놈이네.
네.
맞나?
네.
투리 하고 이 초 지났을 때니까 투리 했을 때니까 여기가 뭐야?
A D two
A의 디투인 지점이야. 그럼 A 디쓰리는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 하자. 여기가 마이너스 오십이란 뜻이야. 이 했을 때잖아. 이 하면 요 지점이 뭐야?
D four
A
A의 디쓰리란 말이야.
D three.
이해되나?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규칙성을 알아낼 수 있습니다. 어떤 규칙성이 있냐면 그래프를 잘 봐. 여기가 디원, 그 다음이 뭐야? 디투, 디쓰리네. 오른쪽에 뭐가 있어?
디 원.
빨리 가.
디원. 오케이? 그러니까 자극을 자극을 먼저 받은 놈이야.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자극을 줬지.
네.
그러면 디원, 디투, 디쓰리에서 자극을 먼저 받은 놈이 누구야?
디 원.
디원 아니야. 지금 오른쪽으로 이동하고 있으니까. 이해돼? 그러면 자극을 먼저 받은 놈, 즉 A의 디원과 A의 디투를 비교하면 먼저 받은 놈이 누구야?
디원.
One.
디원 아니야. 그러니까 A의 디원이 A 디투보다 그래프 상에서 어느 쪽에 있어야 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위치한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해볼까? B도 마찬가지겠지. 그럼 B 나타내볼게. B의 디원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십.
마이너스 칠십.
어디야? 요 지점 아니야.
네.
오케이? 얘가 누구야?
B.
B의 디원. B의 디투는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팔십.
요 지점 아니야. B의 디투. B의 디쓰리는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삼십. 몇 초 동안 진동한 거야?
삼, 칠,
삼분의 칠 초. 요렇게 해서 여기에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십.
삼,
요렇게 된다고. 오케이? 그러면 어디야?
이, 저기.
여기네.
네.
맞나?
네.
얘가 뭐야?
D D 쓰리.
B의 디 쓰리 해서 B만 봐봐. 디 원, 디 투, 디 쓰리. 똑같이 뭐야? 자극을 먼저 받은 놈이 오른쪽에 위치한다.
오른쪽.
오케이? 그래서 이거를 가로로 비교해봤고 여기 보신다. 이제 이렇게 세로로 비교해야 돼. 세로로. 그럼 여기 봐. A의 디 투, B의 디 투를 비교하는 거야. 요 둘을 비교합니다. 여기 보면 얘는 여기 있고 얘는 여기 있지.
네.
누가 오른쪽에 있어?
B.
B가 있네. 그러니까 둘 중에 누가 빨라?
B.
B가 빨라. 그래서 하나 더 규칙성을 알아내면 빠른 놈입니다. 빠른 놈. A, B 중에 누가 빨라?
B.
B
B가 빨라. 그래서 A의 디 투 같은 지점을 비교하는 거야. B의 디 투 중에 빠른 놈이 누구라고?
B
B.
B.
얘가 어느 쪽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똑같이 위치한단 말이야. 이해돼?
네.
오케이? 그러면 자극을 먼저 받은 놈이 자극으로부터 거리가 가깝잖아. 그래서 가깝고 누구?
빠른.
빠르고.
빠른 놈.
오른쪽.
빠른 놈이 뭐야?
오른쪽.
오른쪽에 위치한다. 요거를 알고 있어야 된다고. 근데 요것도 귀찮으니까 선생님 뭘로 바꿨어?
가가.
오빠가.
예. 가, 빠, 오.
빠.
이걸 뒤집어. 그럼 어떻게 돼?
오빠가.
오빠가.
예. 누구 오빠가?
투리 오빠가.
투리 오빠가 이걸 가르쳤다고. 그러니까 문제 풀 때 다 오빠가 오빠가로 문제 푸는 거야 진짜.
아하.
오케이? 오른쪽에 뭐야?
빠르고 가깝다.
빠르고 가까운 놈.
가까운 놈.
자극을 받은 곳으로부터 가까운 놈이 오른쪽에 위치한다는 거. 오케이? 알아두시고 세 번째 이제 마지막 규칙성을 알아내겠습니다. 누가 억지라 그랬어? <laughs> 네네. 어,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내용이야. 뭔 말인지 보자고. 여기 잘 보신다 그래프를. 자, 지금 A에서 디 원까지 오는데 A에서 디 원까지 오는데 몇 초 걸렸어?
이 초.
이 초. B를 보신다. B는 자극받은 곳으로부터 D 어디까지?
투.
이까지 오는데 몇 초? 이 초.
이 초.
그러니까 이동 시간이 같다는 건 A의 디 원까지나 B의 디 투까지나 다 몇 초 걸렸다는 거야?
이 초.
이 초 걸린 놈이야. 그러면 요 둘이 이동 시간이 어때?
같아요.
같지? 몇 초 걸린 거야?
이 초.
이 초야. 얘 오는데 이 초, 얘 오는데 이 초지.
네.
이동 시간을 같지? 그럼 똑같이 뭐 하고 있을 거야?
진동.
둘이 짱 한다고. 왜냐면 도착한 시간이 같아. 거리는 다르지만. 그럼 여기서부터 같이 둘이 짱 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언제든 서로 막전위가 같아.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자, 왔어. 이 초 동안 이렇게 왔지. 그러면 삼 초가 지나면 일 초 동안 얘들이 진동할 거 아니야. 그러면 둘 다 막전위가 몇이 되는 거야? 여기 보면 되지. 이 초 한 다음에 일 초니까 일 초 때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 A도 몇?
마이너스 오십, B도 마이너스 오십이라고.
마이너스
어디에서? 디원과 디투에서. 똑같이 이 초 동안 왔잖아. 그럼 일 초 후면 같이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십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초가 지났다고 생각해봐. 이동한 다음에 이 초 다음에, 아, 이동하는데 이 초니까 삼 초 걸리면 진동을 일 초 하지. 그러면 사 초가 걸렸다고 생각해봐. 오는데 몇 초?
이 초.
이 초. 이동을, 아니, 진동을 몇 초 해야 돼?
이 초.
이 초. 그러면 둘 다 몇이야?
영.
영이 된다고. 그럼 오 초 후에 봐. 오 초 후에 이동 몇 초 걸려?
이 초.
똑같이 이 초지. 그러면 오 초니까 진동을 몇, 진동을 몇 초 동안 해야 돼? 삼 초 동안 하니까 둘 다 몇이야?
삼 초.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팔십 같다고. 그럼 육 초 후면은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 돼야 되잖아. 진동을 사 초 동안 해야지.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칠십이야. 그러니까 서로 이동 시간이 같으면 항상 이렇게 같이 움직인다고. 그러니까 막전위가 서로 어때야 돼? 같아야 돼. 버벅입니다. 이동 시간이 같으면, 이건 빼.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시작하시고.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이동 시간이 같으면
크게 크게 외치시고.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오 초 후에 시키겠습니다. 일 번 팀부터 시작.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아주 잘했고, 이 번 팀 시작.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예, 삼 번 팀 시작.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아주 잘했고, 사 번 팀 시작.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예, 오 번 팀 시작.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예, 육 번 팀 시작.
이동 시간이 같으면 언제든 막전위가 서로 같다.
예, 수고하셨고 구호 외치고 마칩니다. 투리! 화이팅! 수고하셨고, 이것만 더 필기를 추가하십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야.